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금일 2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이제 이전 1부 영상에 이어서 오늘 2부 영상 상한가와 그 시간의 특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상한가 중에 코오롱 생명과학 3일 연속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오늘 이제 코오롱 티슈진의 개선기간 부여에 따라서 오늘 코오롱 생명과학이 3일 연속 상한가에 도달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또한 또 PCL 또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장중에 181억 원 규모의 진단키트 공급계약 체결이 나오면서 상한가에 도달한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오늘 가장 큰 특징 섹터 대북 관련주를 빼놓을 수가 없었죠. 대부분의 오늘의 상한가와 상위 상승률 종목 중은 대부분 대북 관련주인데요. 그중에 아난티 오늘 아까 전에 특징 섹터에서 알아봤다시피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밖에도 일신석재, 대아티아이 모두 또 거의 상한가 부근까지 상승을 한 모습을 또 보여주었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부산산업, 한일현대시멘트, 또한 푸른기술, 이제 남북 관련주죠. 20% 넘게 상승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고, 아이즈비전 또한 오늘 또 집권여당 총선 승리에 따라서 이제 공약주였었던 무료 와이파이 관련주로서 이제 아이즈비전도 20%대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또 테이팩스는 테슬라 주가 상승과 중국 전기차 충전대를 이제 확장한다는 투자 소식에 오늘 전기차와 2차전지 섹터들 상승을 했었죠. 거기에 거쳐서 테이팩스 19%대 상승률을 보여주었었고요. 마찬가지로 남북 관련주들 한창, 서암기계공업, 용평리조트, 인디에프 다 15% 넘게 상승을 하였었고, 와이파이 정책주 PPI도 오늘 16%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CIS, 또 2차전지 전기차 오늘 테마 상승하면서 같이 상승을 하였었고요. 또 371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16%대 상승으로 장을 마감하였었습니다. 이제 무료 와이파이 정책 파워넷이라든가 에프알텍 15% 넘게 상승을 하였었고요. 또 전기차 우리산업홀딩스 15%대 상승을 기록하였었습니다. 오늘 장중에 또 신세계건설이 많이 올랐었다가 꼬리를 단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더불어서 티플렉스 오늘 이제 화성 국제 테마파크 조성사업 재추진을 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인근에 토지 보유한 사실이 부각되면서 티플렉스 또한 14%대 오늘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또 이제 동방, 예, 코로나19 이후 지금 쿠팡의 주문량이 계속 늘고 있죠. 예, 여기에 또 쿠팡의 물류 전담의 운송사 인 동방이 부각이 계속되면서 지속이 되면서 오늘도 14%대 급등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머큐리 무료 와이파이 확대 정책 테마주죠. 또 그린플러스 코로나19 여파에 따라서 앞으로 또 식량 위기가 대두될 수 있다라는 소식에서 스마트팜 사업이 부각되면서 그린플러스가 오늘 14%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도화 엔지니어링 마찬가지로 예, 남북 테마주죠. 예, 같이 올랐고요. 에스에너지 1분기 실적 호조에 따라서 13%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하였었습니다. 마지막에 또 무더기로 또 현대로템이라든가 고려시멘트, 재룡전기, 예, 일성건설, 남북 테마주인 거 여러분들 누구보다 잘 아실 거고요. 또 이노인스트루먼트, 예, 무료 와이파이, 5G 통신 장비 예, 섹터로서 오늘 12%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하였었습니다. 또한 JST나 마지막으로 예, 대북 관련주로서 12% 상승을 했었고요. 또 전기차 2차전지 관련주로서 스카이NM 예, 오늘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간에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는데 오늘 시간에 큰 특징주는 없습니다. 에스에너지 오늘 장중에 1분기 실적 호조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10% 넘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시간에서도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고요. 마크로젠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시간에서 NGS 기반 제품의 임상시험을 성공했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또 에스퓨얼셀이 장 마감 후에 1분기 실적 호조에 정규장이 이제 강세가 되었었죠. 이에 따라서 시간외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었고, 신세계 I&C 장 마감 후에 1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예상보다 매출액이라든가 영업이익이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기 때문에 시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에프알텍 오늘 이제 무료 와이파이 확대 정책 관련주 통신 장비 섹터인데 시간외에서 4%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이제 선거에 따른 정책 관련주들이 오늘 좀 상승률을 좀 보여주었던 하루였던 것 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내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